오, 비늘 꽤 많이 나왔어. 오, 꽤 많이 나왔어. 꽤 많이. 좋아. 다 먹어, 다 먹어. 7개. 꽤 많이 나왔어, 꽤 많이 나왔어. 오, 좋아, 좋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생각으로 잘 나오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수활용이 얼마나 정확하게 나오냐에 따라 달려있는데. 여기 또 있다. 애매해. 일단 10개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면 될 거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가자. 이 정도면 하나 가자. 구해서. 갑오점이었지? 갑오점으로 이동하고 여기서 한번 해보자. 가지고 왔어. 수룡이다. 처음부터 수룡이야? 가지고 왔어요. 잡종이네. 잡종이야? 자, 가지고 왔어요. 수룡이야? 그래. 수룡 고맙다. 자, 활용 좀 나와줄래? 아, 잡종이야? 활용이 필요해. 활용이. 수룡이야? <laughs> 제발. 활용이를 몇 마리를 잡았는데 왜 수룡이만 나오니? 활용이 나와라, 활용이. 활용이. 지금 6개 나왔는데. 활용이, 활용. 아, 잡종이야? 활용이. 잡종이야? 잡종 그만 나올래? 활용이 좀 나와라, 활용이. 수룡이는 그만. 나, 와. 다행이다. 또 안 가도 되겠네, 씨. 자, 이동합시다. 전지. 아, 승급. 얘, 필요 없어, 이거. 다 버려. 현자의 보석? 뭐야, 이거? 이 보석을 소지품에 가지고 있으면 마법 공격력 또는 회복력이 1% 증가한다. 그래. 신장투구. 그런데 쓰레기네. 이거 버려. 용의 비늘 버립시다. 버리고, 됐다. 자, 승급 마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2차. 삼매진화. 헬파이어를 가한다. 이거 안 쓸 것 같긴 한데. 3차 아니야. 헬파이어는 호체지술. 마법력으로서 보호한다. 배우기. 솔직히 내 방향 필요 없어요, 저거 헬파이어. 헬파이어 쓰질 않는데 저거 배워서 뭐해. 호체주술. 어디다 쓰지? 구름의 기원. 헬파이어. 헬파이어 버려. 호체주술. 오, 괜찮네. 그런데 20, 30초야? 30초? 버려. 아, 계속 일로 가냐. 이제 됐지? 이제 깨러 가자. 퀘스트 깨러 간다.
이거 아직 안 됐네. 자, 퀘스트 깨러 갑시다. 자, 극지방 입구에서, 120개였나? 너 120개라고 했니? 120개. 자, 120개를 120개 언제 하냐, 진짜. 미쳤네, 이거. 안녕. 오랜만이다, 얘들아. 내가 너네들 따뜻하게 해줄게. 오, 한 방 버티네. 어딨어? 뭐야, 얘 왜 안 걸려? 아이씨. 레벨업. 그냥 이걸로 그냥 노가다 하는 게 낫겠다. 이거 언제 다 걸고 있어. 노가다 합시다. 120개를 내가 이거를, 120개 언제 구하냐, 진짜 미쳤네, 이거. 잠깐만. 지령사 좀 보자. 눈괴물, 북극해골, 북극곰. 북극곰도 있었어? 아, 북극곰 있네. 보이지도 않아. 맵이 다 뚫려 있어서 보이질 않아. 좋아. 얼음. 솔직히 환수 나보다 센 것 같아. <laughs> 환수 나보다 세. 생각외로 환수 개쎄. 다 왔나 애들? 나 왜 환수 때리고 있니? 아, 나 뒤진다. 아, 내가 뒤지는 게 아니구나. 다행이다. 우리 뒤질 리가 없지. 체력 계속 차는데. 자, 얼음. 얼음 120개를 구해야 돼. 120개, 120개. 120개. 잠깐만. 아이씨, 이거 너무 애매한데. 이거 환수 그냥 버릴까? 환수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 이거 잘 잡히지가 않네. 어서오세요. 얼음 120개. 잠깐만, 일단 프로격 이거 경험치 좀 올립시다. 아, 체력 좀 올립시다. 체력. 아, 체력이 아니라 마력. 마력부터 올리자. 야, 짝짝, 짝짝 오는 것 봐. 와, 미쳤네, 이거. 오르는 속도 장난 아니네. 여긴가? 아니, 왜 몬스터들은 갈 수 있는데 왜 나는 못 가는 거야? 뭔데? 몬스터들은 갈 수 있는데 왜 나는 못 가? 이런, 씨. 안 가. 안 해. 꺼져. 이거 안 합니다. 버려요. 퀘스트 버려. 일단은 솔직히 3차까지는 그냥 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3차까지는 그냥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풀업경 때문에 경험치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아, 경험치래. 체력, 체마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다 할 것 같고, 세계전도에서 용공? 아, 용공 아니야. 퀘스트 깨기 있나? 부여성. 일단은 돌아다닙시다. 주막. 왜 못 가? 주막.
뭔가 신기하다. 이거 판매 중고장 뭐야 이거? 뭐 집도 있어? 오, 집도 있네. 생각 외인데? 생각을 잘 만들어졌다. 집도 있어. 뭔데 이거? 승급 4차까지 있어야 돼? 뭔데? 무슨 일인데? 용궁? 용궁? 용궁 한번 가볼까? 10만 전? 양아치네. 공짜로 갈 수 있는데 10만 전이나 내야 돼? 3차 승급 이상. 기본적으로 지금 다 된 것 같거든요. 이제 체력 증가시킵시다. <laughs> 체력 증가시켜요. 빨리 3차 찍고 놀러 나가자. 이거 지금 기본적으로 3차 이상은 해야지 뭐 컨텐츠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마력 증가 이제 할 필요 없지. 자, 3차 합시다. 아, 근데 3차 이거 개노가다인데, 3차. 승급 장소 내일. 4차도 노가다긴 한데 3차가 더 노가다라서. 아, 예, 여기 아니구나. 3차 이거 참나무 목재인가? 그거 엄청 얻어야 되는데. 천승현. 자, 위에 있는 남자애한테 말을 겁시다. 네, 이야기하세요. 길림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청룡백호 주작 현무의 신전이 각 방위마다 놓여져 있어서 조화로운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들 신수들의 힘이 예전보다 약해지고 있다. 제가 조사하죠. 자, 제가 청룡으로 했죠. 청룡으로 했으니까 청룡으로 가야죠. 통합중국, 국내성. 여기 아닌데? 아, 12지시? 아닌데? 어디였더라? 아, 길림성이었지, 길림성. 자, 청룡신전으로 갑시다. 이동. 안녕? 어딨니? 아, 여기야? 네, 맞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 두루마리, 신쇠 두루마리. 자, 신쇠 두루마리 받았죠? 자, 길림성 곳곳에 퍼진 암흑의 존재들 중 물의 힘을 사용한 자를 무찔러야 한다. 아니요, 혼자 왔습니다. 참나무 껍질 2개. 자, 참나무 껍질을 그냥 하나 나왔다. 하나 먹고, 또 나왔네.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혼자 왔습니다. 얘는 뭐 그냥 껌인데, 저주 걸고 그냥 무지 때리면 죽는데, 됐다, 나왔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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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아, 뭐야.
뭐야? 왜 또 주막이야? 귀찮게 해. 잠깐만, 잘못 눌렀다. 길림성에서, 길림폭포? 길림폭포. 이동. 자, 길림폭포로 가서 여기서 이제 쓰고, 신세두루마리. 네 곳. 이게 뭔데? 구르목. 혼자 왔습니다. 4개. 이거 개노가다입니다. <laughs> 개노가다예요, 개노가다. 미쳤어, 이거. 노가다계 1인자야, 솔직히. 참나무 껍질이 안 나오면은 승급을 못해. 극혐이야. 확률도 개낮아, 이거 나오는 게. 아우, 너무 싫어. 토끼 불쌍해서 못 채. 나왔다. 자, 2개. 앞으로 2개 더. 앞으로 2개 더. 2개 더? 아, 안 돼, 안 돼. 이런 게 치면 안 돼. 좋아. 어디 보자. 어딨니, 얘들아? 조상비 써야겠다. 아, 조상비 일단 잡고. 나왔다, 나왔다. 자, 앞으로 하나, 앞으로 하나. 자, 3차 빨리 끝냅시다. 앞으로 하나. 여기도, 아, 여긴 안 되네. 하나가 안 나와, 하나가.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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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끝났고, 됐고. 자, 신수두루마리 가자. 다음 구르목 먹으러 갑니다. 얘인가? 찐따가 생겼는데? 찐따니? 혹시 찐따? 자, 잘가. 끝. 구르목? 이 구르목? 좋아, 구르목. 나가자. 자, 다시 길림성으로. 아, 이거 제발 귀환 좀 안 됐으면 좋겠다. 귀환 좀. 계속 귀환되네, 이거. 어딨니? 길림성. 잠깐만. 길림폭포. 네, 이동. 됐다. 신수두루마리. 자, 세 번째 사내옥. 자, 6개. 미쳤네, 이거. 점점 높아져. 응? 죽여버릴까, 이거? 아씨. 진짜. 하지 말까, 승급. 왜, 진짜, 아, 개화난다. 계속 2개씩 올라가네. 미쳤네, 이거. 어디 보자. 자, 초상비령서 씁시다, 그냥. 초상비령서. 역시 초상비. 개빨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역시 사람은 초상비를 쓰고 다녀야 돼.
자, 참나무 껍질 나왔다. 자, 앞으로 5개. 자, 앞으로 4개. 좋아. 좋아, 4개. 4개야, 4개. 3개, 3개. 3개, 3개. 3개. 미쳤어, 미쳤어, 이거. 자, 3개. 그런데 옛날 생각난다. 확실히. 그래, 전직하는 게 솔직히 이건 너무 쉽지만은 이런 노가다도 필요하지. 노가다도 필요해. 요즘 바람의 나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런 노가다도 한 번쯤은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자, 이제 몇 개 남았냐? 6개네? 가자. 뭐 한 것도 없는데 6개 벌써 나왔어? 자, 갑시다. 자, 뭐니? 동태극 던전. 니가 산이니? 산이? 뭐야? 마법방어? 마법방어? 마법방어 그만해줄래? 자, 이거 뭐야, 이거. 하지만 죽어. 니가 사내옥이니? 좋아, 먹어. 사내옥 나왔고, 내려갑시다. 아, 제발 기한 그만해라, 진짜. 왜 그러니? 기한 그만해. 어딨어? 길림성. 길림폭포. 이동. 자, 이제 두 곳, 5곳에서 두 곳으로 줄어들었대. 이거는 보섭이 아닙니다. 보섭은 아니에요. 아, 잠깐 나와봐. 자, 신수두루마리. 불의 옥. 자, 앞으로 8개. 죽여버릴까, 진짜. 이거. 앞으로 8개를 더 구하라고? 아, 3차 해야지, 그래도. 3차 해야지. 3차 해야지, 3차 해야지. 8개를? 그래. 3차 하자, 3차 하자. 잠깐만, 잠깐만. 자, 참나무 목재. 참나무 목재. 아, 참나무 목재래. 계속 참나무 목재라고 하네. 참나무 껍질. 어딨어, 어딨어. 나와봐. 나와, 왜 안 나와? 나왔다, 나왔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6개. 아까 6개 금방 뭐였지? 앞으로 6개. 버려, 저거. 다시 돌아갈 필요는 없어. 많은 것도 아니니까. 참나무 목재. 자, 3개. 오, 여기 많다. 오, 좋아. 그런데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 예상대로라면 하나도 안 나와. 진짜로 하나도 안 나왔네. 와. 오, 여기 많네. 오, 많아, 많아, 많아. 오, 오. 참나무 껍질. 자, 2개 나왔어. 오, 하나, 하나, 하나. 아니, 아니, 하나가 아닌데. 3개, 3개. 3개, 3개, 3개. 3개, 3개면 돼. 생각외로 이거 많네. 아래쪽을 뒤졌어야 됐네. 위쪽 말고 아래쪽으로 그냥 돌아다녔어야 됐어. 엄청 아, 나왔다. 자, 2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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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2개, 2개. 나왔니? 안 나왔네? 와, 씨. 미치겠다, 진짜. 사슴한테 안 나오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사슴한테 안 나와. 사슴한테 안 나와. 사슴한테 안 나와. 그래, 다람쥐나 아니면 토끼한테 나오는 거야, 이거. 다람쥐 토끼 잡으러 가자. 나오네, 사슴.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나왔다, 나왔다. 마지막. 갑시다. 신수두루마리. 자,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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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니? 네가 마지막이니? 하나 더 남았구나. 오, 불의 옥이다. 불의 옥. 불의 옥, 불의 옥, 불의 옥. 아, 아니, 아니. 자, 가자. 내려가자. 아, 제발. 그만 좀 해라, 진짜. 길림성. 길림폭포. 이동. 자, 신수두루마리. 다 됐다, 다 됐다. 천성에 만나러 갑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자, 얼마 안 남았어. 소상비. 길림성의 서쪽. 아무광. 아무광? 아무광? 이거 있지 않을까? 길림성에? 아무광? 있다, 있다. 이동. 뒤져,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뭐야, 이거. 웬 벽돌이야, 이거.
여기서 철방패 나오던데. 안 나왔네. 자, 들어갑시다. 암흑왕. 뒤진다, 암흑왕. 쳐 나와라. 암흑왕 어딨냐? 아, 여기 아니지. 아, 맞다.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었어. 여기 아니야. 여기야. 자, 암흑왕. 일로와, 일로와. 죽어, 진짜. 뭐야. 마법방어야, 너도? 와씨, 마법방어 왜 이렇게 많아? 하지만, 진짜, 뭐야, 나 뒤진 줄 알았, 뭐야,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계속 끄거려, 왜? 죽었다. 이거니? 암흑왕의 봉인 나왔다. 좋아, 간다. 길림성. 길림성 아닌데. 선상 제일계. 좋구요. 이거 아니야. 자, 선성현. 자, 가져왔다. 됐다. 아, 드디어 3차네. 와, 미치겠네. 드디어 3차네. 자, 아. 자, 현인 됐어요. 현인. 아, 뭐야. 왜 나 아직.